안녕하세요. 옥이네 다육입니다. 네, 오늘은 구월 베란다 다육이 물주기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 네, 구월 베란다 다육이 물주기 관리법이 조금 제가 생각했는 것보다 조금 변경될 것 같아요. 예, 왜냐하면은 지금 날씨가 이 일기예보가 확 바뀌었죠. 예, 그래서 지금 계속 오 일 동안 흐리고, 예, 햇빛이 없는 그런 날씨가 예고됐었는데 어제부터 계속 햇빛도 나고 오늘 일기예보를 보니까 계속 햇빛도 나고 이 날씨가 일기예보가 바뀌었는 관계로 저도 베란다 다육이 물주기가 계획을 조금 변경되어야 되겠다고 생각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이 화이트 그린이 두들레아 종류들이 있죠. 이 차 물주기를 또 해야 되고, 그리고 또 방울복랑금 그런 것도 이 차 물주기를 조금 해줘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고, 그리고 신입 다육이 물주기를 첫 물주기를 제가 한 오 일 있다가 주려고 했었잖아요. 예, 그때 계획했을 때는 오 일 동안 계속 구름 낀 날씨, 예, 그런 날씨가 있을 때 그렇게 계획을 했었는데 지금 일기예보가 계속 햇빛이 나는, 예, 그런 일기예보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 신입 다육이 분갈이 했는 다육이들 오늘 다 물을 챙겨 주었답니다. 예, 요렇게 환경에 따라서 물주기 법이 달라지는데 그런 거를 잘 체크하셔서 물주기 하시면은 다육이들이 훨씬 더 건강하고 짱짱하고 예쁘게 키울 수가 있겠죠. 예, 그래서 오늘 물준 다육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방울복랑금 이 저면관수 한 시간씩, 화이트 그린이 두들레아들 저면관수 한 시간씩, 예, 단수하고 첫물 주었잖아요. 예, 방울복랑금도 탈나고 나서, 예, 첫물 주었는데 지금 오늘 이 차 물주기를 했답니다. 예, 이 차 물주기는 저면관수를 안 하고, 예, 흙위에, 예, 흙위에 그렇게, 어, 물을, 어, 제가 주었고, 방울복랑금도 흙위에 제가 물을 주었답니다. 예, 요렇게 처음에 일 차 물주기 할 때랑 다르게 이제는 조금 위에서부터 물을 화분 속에 조금 축축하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, 예, 조, 오늘 여기 방울복랑금, 여기 하리노사, 저쪽에 화이트 그린이하고, 예, 저기 또 어, 에둘리스하고는 아직 시간이 모자라서 영상을 찍고 주려고 저 두 아이만 일단 흙위로 물을 주었답니다. 예, 요렇게 두들레아 종류들, 어, 저면관수 한 시간씩 살짝 해주고 한 십오 일이 된 것 같죠. 예, 십오 일이 조금, 어, 어, 넘은 것 같기도 한데 지금 다육이 화이트 그린이 두들레아들 상태를 보니까 물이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. 예, 조금 아, 잎장이 조금 말랑거리면서 한번 지금 물을 딱 주면은 이 뿌리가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려고 할 때 괜찮겠더라고요. 예, 에둘리스도 지금 얼굴이 많이 작아졌죠. 예, 그래서 오늘 두들레아 종류들 물 간수하고 그리고 또 방울복랑금 탈이 났는 방울복랑금 어, 그런 것도 물 주고, 그리고 신입 다육이들 제가 계속 흐린 날씨 오 일 동안 이어져 있길래 한 오 일 지나서 제가 물 줄까 했는데 오늘 예, 분갈이한 어, 신입 다육이들 다 오늘 물을 주었답니다. 예, 그런데 물을 위에서 잎장이로 흠뻑흠뻑 주는데 잎장 사이로 굉장히 물을 세차게 빨아당기더라고요. 예, 한 제가 분갈이하고 지금 이틀 지났죠. 예, 그렇게 그 정도로만 놔두어도 이 첫물 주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여기 러블리 로즈도 심을 때 조금 줄기가 이 한몸 자연군생이잖아요. 예, 조금 휘청거리더니 조금 뿌리가 활발하게 어, 조금 활동을 해서 그런지 요렇게 꽉 다 잡으면서 예, 요렇게 수형을 예쁘게 요렇게 또 어, 잡고 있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오늘 물 주고 하니까 훨씬 흙이 탄탄해지는 느낌이라서 다육이들이 훨씬 더 뿌리 활착이 잘 될 것 같아요. 역시 뿌리 활착을 하는 데는 또 물 주기를 해야 되겠죠. 예, 그래서 여기 마디바도 한번 보세요. 예, 마디바도 물을 굉장히 잘 빨아당기더라고요. 예, 빨아당기고 흙위에도 어, 쑥쑥 물이 내려가게, 어, 혹시 또 잎장에 먼지 같은 거 그런 거 이 농장에서 데리고 왔을 때 어, 흠뻑 씻어주는 게 좋겠죠. 예, 그래서 마디바도 잎장이로 흠뻑 흠뻑 씻어주고 그리고 뽁뽁이로 털어서 건조하게 또 요렇게 어, 해주면 되겠죠. 예, 그래서 마디바도 오늘 또 흠뻑 물 주고 이쪽에 또 예, 핑크 플로라, 예, 요 아이도 또 잎장이로 물 주고 그리고 또 요쪽 아이 레드탄 이두, 예, 오늘 다 물을 제가 챙겨 주었네요. 예, 라울은 깨재재 했었는데 잎장이로 물을 흠뻑 씻어주고 요러니까 다육이가 얼굴이 활짝 피는 것 같이 어, 확실히 분갈이 해주고는 저는 조금 물을 일찍 주는 편이거든요. 예, 그런데 요렇게 조금 한 이틀 정도 더 늦게 그렇게 물 주었더니 어, 물을 더 잘 빨아당기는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농장에서 요렇게 데리고 온 아이들은 아무래도 베란다 다육이 병충해 방지를 위해서 어, 올 때 어, 조금 이 충약 같은 거 그런 거 조금 뿌려주는 것도 좋지만 저는 또 베란다 다육이 병충해 방지를 위해서 이 약 방제를 안 하잖아요. 예, 그래서 항상 예, 물 주기를 조금 일찍 하는 편인데 요렇게 다육이들 잎장 사이사이에 잘 살펴보셔서 첫물 줄 때 뭐 깍지가 있는지 그런 것도 또 잘 살펴보시고 예, 그렇게 첫물 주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도 그래서 또 라울도 요렇게 또 물 주고 잎장이 금방 흠뻑 요렇게 건조하게 바-, 변했죠. 요쪽에 실루엣 요 아이도 예, 잎장이로 요렇게 씻어 주었답니다. 예, 실루엣 요 아이는 요쪽에 아이는 속입장이 요렇게 어, 생장점이 요렇게 어, 있는데 요쪽 아이는 생장점이 조금 이상하죠. 아무래도 요런 아이는 조금 이 생장점이 없어지면서 또 이, 삼 두가 될 수도 있고, 예, 아니면은 속입장이 또 제대로 날 수도 있고 그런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실루엣도 요렇게 오늘 물 주고, 예, 요렇게 어, 건조하게 예, 그렇게 관리를 해 주었답니다. 예, 요렇게 지금 구월 베란다 다육이 물주기 관리법으로 두들레아들 이 차 물주기 챙겨 주었고, 신입 다육이들 물 주고, 그리고 탈이 난 방울복랑금들 한 번 더 물 이 차 물주기 하고, 그리고 또 어제는 펜댄스 요 아이도 제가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. 예, 그동안에 많이 말랐었죠. 예, 오늘 보니까 요렇게 짱짱하게 물 반응도 괜찮네요. 예, 다행히 작년 여름보다 잎장이 중간에 물을 한번 주었기 때문에 잎장이 훨씬 더 풍성하죠. 예, 작년 여름에는 예, 굉장히 잎장이 후두둑 떨어져서 예, 이 가지만 남았는 게 굉장히 많았는데 올해는 예, 여름 지나고 물을 한번 챙겨 주어서 그런지 잎장이 풍성하죠. 예, 그래서 펜댄스도 어제 또 물 챙겨 주었답니다. 예, 그리고 또 영상을 찍고 물 줘야 될 다육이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예, 날씨가 바뀌면은 이 물 주는 계획도 달라져, 달라지더라고요. 예, 계속 햇빛이 좋고 바람도 오늘 또 불어주고, 그리고 또 우리 이웃님들께서 물 주려고 할 때 일기예보를 보실 때 바람 있죠. 예, 바람도 불어주는가 안 불어주는가 그것도 체크해서 물 주기 하시면 훨씬 좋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오늘 보니까 내일부터도 바람이 이 내지 삼으로 그렇게 되어 있길래 아주 일 정도 됐을 때보다는 한 이 내지 삼만 되어 있어도 바람이 조금 산산한 바람이 그렇게 불어주더라고요. 예, 물 주고 항상 좋은 날씨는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줄 때 이 다육이들이 굉장히 좋아하죠. 예, 그래서 오늘 두들레아들, 방울복랑금, 그리고 또 신입 다육이들, 요런 분갈이 해준 다육이들 오늘 물 주면은 딱 좋겠다 싶어서 오늘 제가 물을 다 챙겨 주었답니다. 예, 그리고 또 저쪽에 자리 이동해준 다육이들이 잘 있는가 싶어서 보니까 그런대로 또 자리 이동해주고 괜찮더라고요. 예, 요쪽에 당임금 요쪽에 자리 이동해 주었더니 조금 더 빳빳해진 것 같아요. 예, 물도 먹고 그리고 또 자리가 여기 조금 맞아서 그런지 오늘 햇빛도 좀 잘 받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또 여기 카시오 적금을 또 요 자리에 두었답니다. 예, 카시오 적금도 또 햇빛을 많이 받아야 되죠. 지금 잎장이 치마를 입는 듯이 아래로 축 처졌는데 카시오 적금 요 아이는 작년 여름에 탈이 나서 겨우 일두 요 아이 살려는 아이인데 어, 예쁘게 잘 클지 올가을에 한번 지켜보아야 되겠어요. 예, 그래서 여기 조금 원형 테이블 햇빛이 잘 들어오는 쪽에 예, 요렇게 또 두었답니다. 예, 오늘 보고 퓨베센스도 물을 한번 줄까 하네요. 예, 그동안에 여름 지나고 물을 한 번도 안 주고 장마 때에 제가 물을 또 한번 챙겨 주었죠. 예, 그리고 단수하고 지금 여름 지나고는 물을 한 번도 안 주었는데 요쪽에 작은 아이는 제가 어제 물을 주었더니 물을 굉장히 잘 먹더라고요. 예, 퓨베센스나 어떤 다육이들 물을 줘보면은 물을 싹싹 이 맛있게 먹는 그런 모습이 있을 때, 아, 물 주기고 이 주기가 딱 맞아 떨어지는데, 어, 물을 조금 먹기 싫어하는 다육이들 보면은 싹싹 막 화분 속으로 빨아당기는 모습이 좀 잘 안 보인답니다. 예, 그래서 그런 다육이들일수록 꼭 물 주시고, 물 주시고 난 뒤 한 1시간에서 두 시간쯤 돼서 이 휴지에 조금 물을 대어서 빼주는 게 훨씬 안전하죠. 예, 그러면은 베란다 안에서만 키워도 조금 덜 웃자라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은 퓨베센스 요 아이도 제가 물을 한번 줄까 하네요. 예, 요렇게 지금 날씨가 이 햇빛이 있는 쪽으로 아무래도 태풍이 다른 방향으로 그렇게 트는 바람에 일기예보도 바뀌어졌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지금 다육이들, 물줄 다육이가 갑자기 많이 생긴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 우리 이웃님들께서도 잘 체크해 보시고 한 삼, 사일 동안 바람도 한 조금 불어주고 괜찮은 날씨라서 어, 물 주게 하시면은 딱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파키피듬 요 아이도 제가 오늘 조금 물 줄까 하네요. 예, 요쪽에 러블리 로즈 물 주고 완전 잎장이 짱짱해졌죠. 예, 요렇게 어, 물 먹고 지금 물 반응도 다 괜찮고 릴리패드, 아, 요 아이는 물 줄까 하다가 아직까지 짱짱하더라고요. 예, 리톱스들은 아주 몸체에 주름이 많이 잡힐 정도로까지 놔두어도 괜찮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아직 여름 지나고 물을 아직 한 번도 안 주었답니다. 예, 요렇게 어, 아직까지 주름이 많이 안 잡혀 있네요. 예, 요쪽에 위쪽에 어, 이동해준 블루 엘프 제일 위층에서 잘 지내고 있죠. 예, 페르독스, 마리아, 여기 소인제금 짝, 작은 쪼꼬미 아이, 프릴, 예, 여기 레드베리, 예, 레드베리도 아래쪽이 조금 처졌는데 여름에 어, 그런대로 뭐 수형이 괜찮죠. 예, 여름에 그런대로 어, 잘 살아주어서 요 위쪽에 높은 곳에서 예쁘게 물들 것 같아요. 예, 잎꽂이 연봉 팔두, 예, 요 아이도 지금 잘 자라고 있죠. 예, 기르바이 장미, 예, 요렇게 지금 예, 자리 이동해 준 아이도 잘 자라고 있네요. 아, 그리고 여기 어, 이브글 화분의 핑크 스팟이죠. 예, 핑크 스팟이 여름에 조금 웃자랐답니다. 예, 조금 목대가 길어졌죠. 예, 그래서 요쪽 창가 쪽에 조금 달구려고 예, 자리를 또 여기는 또 사각 화분을 쪼롬이 또 놔두니까 또 통일감이 있어서 예, 요쪽에 핑크 스팟을 자리를 조금 바꾸어 주었답니다. 예, 요렇게 지금 가을 베란다 다육이 자리 이동도 조금 해주고, 그리고 또 물줄 다육이 물 챙겨주고, 예, 그런 관리가 필요한 구월 베란다 다육이 관리법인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은 물 주는 그 계획이 조금 변경된 것도 한번 알려드리고 어떤 아이 물 주었는지 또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렸네요. 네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